안녕하세요, 투현티비입니다. 오늘도 마산 밤바다에 도착해 해루질 장비를 챙기고 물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야, 오늘따라 차가운 바닷물이 온몸을 감싸면서 상쾌한 전율이 느껴지는데요. 과연 오늘은 무엇을 잡을 것인지 기대해주세요. 헤드랜드 불빛을 비추며 발밑을 바라보니 소라가 여기저기 널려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야, 오늘 정말 많이 잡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첫 번째 소라를 잡아 올립니다. 여기는 정말 소라 천국이었는데요. 뻘에 사는 소라보다 홍합과 굴을 먹고 사는 소라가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오늘 저녁 반찬은 확정이겠는데요. 이렇게 가면 갈수록 소라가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한참을 소라를 잡고 있는 와중에 그때였습니다. 물속에서 꿈틀거리는 그림자가 보였는데요. 그것은 바로 낙지였습니다. 이야, 오늘 저녁은 진짜 푸짐하겠다. 여러분들, 이번 소라는 뜻밖의 발견이었는데요. 바위 틈에 두 마리가 나란히 붙어 있는 거 있죠? 아니, 이건 무슨 소라 데이트라도 하는 거예요? 나도 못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이번 소라는 약간 큰 녀석이었는데요. 바로 솔로 소라였습니다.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혼자네. 뭐 할 것도 없는데 열심히 잡기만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가끔씩 죽은 소라도 잡을 때가 있는데요. 진짜 이럴 때 허무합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소라가 어디 있을까요? 잘 보세요. 저기 있죠? 여러분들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소라가 어디 있을까요? 저는 보이는데. 여러분들 저렇게 소라가 보이신 분들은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이에요. 게다가 쌍소라를 잡았는데요. 어, 어, 여기는 소라 키스하기 좋은 장소인가 보네요. 떨어져 이것들아. 소라는 저렇게 돌멩이에 딱 붙어 있으면 잡기가 정말 편합니다. 이번 소라는 작지만 단단하고 이뻤습니다. 이렇게 계속 둘러보면 커다란 소라가 한 마리가 붙어 있는데요. 보이시죠? 야, 오늘 쇼핑 제대로 합니다. 수경을 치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겠어요? 이야, 사이즈 진짜 좋죠?
오늘 잡은 소라 중에서 제일 큰 소라인 것 같은데요. 왼발 앞에 소라가 하나, 오른발 앞에 소라가 하나, 정말 많습니다. 이야, 게다가 소라 사이즈까지 와, 진짜 엄청나게 큽니다. 아니 무슨 여기는 잡았다 하면 쌍소라가 계속 나오네요. 이게 바로 일 타 이 피 아니겠습니까? 주먹으로 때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사이즈 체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폭력은 정말 나쁜 거예요. 아, 그런데 소라한테 질 것 같아요.
이야, 크다.
이야, 너는 애기까지 만들어 왔냐? 여러분들, 여기는 정말 소라가 많아서, 너무 많아서 소라 잡는 거 여러분들 보고 가시죠. 손으로 딱 뗄 때 느낌 너무 좋고, 이야, 소라를 한 사십 마리를 넘게 잡은 것 같은데요. 소라 잡다가 지겨우니까 해삼도 한 마리 잡아주고요. 그러던 와중에 숨죽이고 바위에 꼭 붙어있던 낙지가 살짝 몸을 움직이는데요. 야, 낙지가 물 뿜는 거 장난 아닌데요. 야, 이놈아, 다 크고 와. 빨리 가. 야, 여러분, 갑자기 악어 집게를 두고 갈고리를 들는데요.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
들어간다, 빨리.
지금이 제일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이렇게 목표물을 설정하고 한 번에 땡기고. 아, 문어 잡기 힘듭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목표물을 설정하고 한 번 더. 이야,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문어는 언제나 해루질의 하이라이트자 가장 긴장되는 순간을 만들어주는데요. 바위 밑에서 살짝 숨어있던 녀석을 발견할 때, 야, 너 이번에 제대로 내랑 한판 붙어보자 라는 그런 결심으로 했는데요. 야, 이 문어는 커서 잡을 때 물줄기를 뿜으면서 마지막까지 버티는데 손에 힘이 잔뜩 들어가고 문어 다리가 제 손목을 감는 그 느낌이 온몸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제가 이겼죠. 문어를 들어 올리는 순간 그 성취감이랑 정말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해루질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최고의 순간입니다.
저렇게 문어를 잡고 힘을 뺐으니까 이제는 편하게 소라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어 잡고 소라 잡으니까 별거 아니네요. 물이 정말 깨끗하죠? 아, 뭐야. 문어 잡다 이거 잡으니까 손맛이 너무 안 나. 하지만 나 집에 들고 갈 거야. 나랑 라면 먹으러 갈래? 라면 주인공은 바로 너야. 뭐야, 너희들은 뭐 서로서로 우리 홍합 먹으러 갈래? 이거 하고 있냐? 아싸, 헤어졌다. 야, 너는 나랑 라면 먹으러 갈래? 그 주인공도 너야. 이야, 이번 낙지도 진짜 큰데요. 낙지야, 너도 나랑 라면 먹으러 가자. 그 주인공도 바로 너야. 야, 너는 다리 힘이 진짜 세 보인다. 내가 다리부터 먹어줄게. 야, 너는 침을 질질 흘리고 앉아있냐? <laughs> 꼬마 해삼도 안녕. 이야, 야, 니, 니 다리가 더 예뻐 보인, 맛있어 보인다. 뭐래. 야, 너는 진짜 맛있겠다. 아, 근데 소라 그만 잡고 싶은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야, 너는 너무 새끼다. 빨리 집에 가. 엄마 걱정해. 자, 이번에도 악어 집게를 놓고 문어 갈고리를 들어서는데 과연 뭐가 올라올까요? 자, 똑같이 목표물을 설정하고 땡기고 한 번에 올라왔죠? 큰 문어에 비해 귀엽게 느껴졌는데요. 작은 문어를 놓아줄까 고민하던 그 순간, 여러분들 보시면 제사상에 올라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다리를 왜 이렇게 이쁘게 말고 있는 거예요? 뭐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왔다는 거야? 야, 그래도 힘은 좋다. 또 말아, 또 말아. 또 말고 있어. 부끄러워? 저기요, 저기요, 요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저씨.
결국 이 문어도 우리에게 귀한 저녁거리에 한 몫을 하니까 들고 가겠습니다. 근데 가까이서 보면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이야, 여기는 문어에 낙지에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자, 오늘 밤 마산바다는 제게 소라, 낙지, 문어로 가득 찬 보물을 안겨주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런 조과를 보러 가시죠. 미쳤다 미쳤어. 정말 소라가 몇 마리인가요? 그리고 소라 옆에는 문어가 대박입니다. 대박. 문어 옆에는 낙지까지. 야, 소라 사이즈 좋고 미쳤습니다. 당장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